안녕하세요. 온리나인 에이전트 에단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경험하고 조사한 클락에 위치한 한카지노에 대해 아주 자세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정킷룸 구조, 최소 베팅 금액, 장단점, 실제 고객 후기까지 모두 담아서 알려드릴게요. 한카지노는 원래 위더스 호텔과 카지노로 나눠져 있던 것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부로 통합 개장하며 새롭게 출범한 복합 카지노 리조트입니다. 기존 위더스 호텔과 메리어트 호텔이 이미 존재하던 데다가 여기에 스위스 호텔까지 연계되면서 총 세 개의 대형 호텔과 연결된 복합 리조트 구조를 이루고 있어요. 이 덕분에 클락 지역 내에서는 사실상 가장 규모가 크고 다양한 시설을 갖춘 카지노 리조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카지노의 일반 객장은 일 층에 위치해 있으며 마바리 객장 외에도 카지노를 감싸고 있는 공간으로 여러 식당, 공연장, 쇼핑몰 등이 포진해 있습니다. 실제 다른 카지노들보다 깔끔한 인테리어와 넓은 객장으로 인하여 한국인, 중국인, 외국인 모두 굉장히 많은 인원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테이블 게임으로는 바카라, 룰렛, 블랙잭, 식보, 크랩스, 푼튼 포커, 텍사스 홀덤, 루나 포커 등이 있고 슬롯 머신 또한 많은 수가 배치되어 있어 게임 선택의 폭이 넓어요. 그리고 정책 구조로 보면 한카지노는 일반 객장 일 층에는 여러 게임과 브이아이피 느낌의 공간인 H서클 구역도 있습니다. H서클 내부에는 한식당도 있기 때문에 식사도 편하게 이용 가능하고 흡연 가능 구역이라서 거의 만석으로 꽉 차 있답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브이아이피 정킷룸이 존재합니다. 대표 정킷룸 이름으로는 핑크 돌핀 정킷, 파라다이스 정킷, 아시안 팔십팔 트윈 등이 있고 한때 운영하던 오아시스 정킷은 현재는 문이 닫힌 상태라는 정보도 있습니다. 정킷룸의 특징은 조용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 개별 룸 단위의 프라이버시 제공 등으로 고액 베팅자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정킷룸에서는 일반 객장보다 더 높은 수준의 서비스, 더 여유 있는 공간, 딜러의 집중관리 등이 이루어지죠. 이제 최소 베팅 금액 부분을 말씀드리게요. 한카지노의 일반 객장 테이블은 보통 천 페소부터 베팅이 가능한 테이블들이 운영됩니다. 이 금액이면 많은 분들이 접근하기에도 무리가 없고 게임 시작점으로 적절한 수준이라고 생각됩니다. 물론 슬롯 머신은 이보다 훨씬 낮은 금액으로도 가능하지만 테이블 게임 중심이라면 천 페소부터 시작인 테이블이 상당수 존재한다고 보는 게 안전한 가정이에요. 정킷룸 쪽은 최소 베팅이 오천 페소부터 시작합니다. 아무래도 브이아이피 서비스와 조용한 공간, 프라이버시한 공간으로 이용되다 보니 최소 베팅 금액은 마바리와는 다릅니다. 하지만 식사, 음료, 술 등 더욱 나은 브이아이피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마바리와는 정말 다른 분위기입니다. 정킷은 굉장히 조용하기 때문에 게임에 집중하기 좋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한카지노의 장점을 좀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게임 종류와 볼거리의 다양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일반 객장부터 정킷룸까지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고 슬롯 머신 숫자도 많습니다. 게임이 지루할 틈이 없어요.
둘째, 호텔 연계와 숙박 편의성입니다. 메리어트, 스위스호텔 등과 바로 연결되어 있어 숙박 카지노 이동이 매우 간편합니다. 하루 종일 즐기고 나서 객실로 바로 들어가 쉴 수 있다는 건 큰 장점이죠. 셋째, 엔터테인먼트와 외식 옵션이 풍부합니다. 레스토랑, 바, 커피숍, 쇼핑 아케이드 등이 카지노 주변에 많이 몰려 있어서 게임 외 시간도 즐길 거리가 많습니다. 넷째, 정킷룸의 프라이버시와 서비스 수준입니다. 소음이나 혼잡에서 벗어나 조용한 공간에서 집중하여 게임할 수 있고 서비스도 훨씬 섬세합니다. 다섯째, 확장 가능성 및 미래 투자 가능성입니다. 한카지노는 현재도 확장 계획이 있으며 추가 시설과 게임 공간이 더 늘어날 예정이라는 발표가 있어요. 이런 발전 가능성은 이용자에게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그럼 단점 유의사항도 같이 볼까요? 첫째, 마바리의 혼잡함입니다. 인기가 많은 카지노만큼 손님이 많을 때는 테이블 앞자리 잡기가 어려울 수 있고 딜러가 교체되거나 베팅 흐름이 느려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로컬 고객들이 많고 슬롯 게임에서 나는 소리들도 들리기 때문에 게임에 집중하기도 어렵고 베팅을 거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게임 진행이 굉장히 늦어져서 답답한 경향도 있습니다. 둘째, 타 카지노에 비하여 최소 베팅 금액이 높다. 한카지노 마바리와 정킷룸은 주변 로이스와 힐튼에 비하여 높기 때문에 최소 베팅 금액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힐튼과 로이스를 이용하면 됩니다만 개인적으로는 힐튼 카지노가 한국분들에겐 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 외 별다른 조건은 따로 없습니다. 셋째, 가격이 높은 외식 및 서비스 비용입니다. 고급 레스토랑, 커피숍, 바 등은 분위기 좋은 것만큼 가격도 높습니다. 아무래도 호텔 리조트이기 때문에 내부에서 식사를 하게 되면 그만큼 가격에 대한 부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넷째, 복장 규정이 약간 있습니다. 특히 씨씨티비에 얼굴이 찍혀야 하기 때문에 모자로 얼굴을 가리면 안되고 캡 모자는 뒤로 써야 합니다. 하지만 정킷 내부에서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반바지에 슬리퍼 같은 너무 편한 복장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위의 내용은 클락에 있는 모든 카지노 동일한 부분입니다. 다섯째, 정책이나 운영 변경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정킷룸이 문을 닫거나 최소 베팅 금액이 바뀌거나 운영 시간이 조정될 수 있으니 사전 확인이 필수입니다. 이제 제가 직접 경험한 고객 후기와 분위기를 섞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모셨던 고객분 중 한 분이 한 카지노 정킷룸 체험하고 싶다는 요청을 주셨습니다. 처음엔 마바리에서 가볍게 게임 시작하시더니 분위기를 살피시더라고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정킷룸으로 옮기셨고 그곳에서의 분위기, 서비스, 조용함에 굉장히 만족하셨습니다. 고객분이 말씀하시길 정킷룸에서는 주변 소음도 없기 때문에 그림에만 집중할 수 있고 급하게 또는 너무 지겹게 게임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좋고 서비스 반응 속도, 주문 응대, 룸 관리 등이 일반 객장과 비교해서 확실히 다르다라고 하셨죠. 반면 일반 객장에 있을 땐 사람 많고 소음 많고 테이블 위치 잡기 어렵다는 불편도 경험하셨습니다. 또 다른 후기로는 카지노 전체 외관이 화려하고 내부 시설이 고급스럽다. 정킷 쪽 음식 수준도 좋다는 평가가 많고 슬롯 머신이 잘 터진다는 말도 자주 나옵니다.
하지만 정킷룸에 들어가기 위한 최소 베팅 금액이 부담스럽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카지노 예약, 이용을 위해 온리나인 에단을 이용하는 장점을 말씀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실시간 정보 확실한 확인, 정킷룸 운영 여부, 최소 베팅 금액, 룸 배정 가능 여부 등을 미리 확인해 드립니다. 허탕치는 일 없이 안정적으로 여행 계획을 세울 수 있게 해요. 맞춤형 서비스 제안, 여러분의 예산, 선호, 일정에 맞춘 숙소 정킷룸 게임 플랜을 같이 조율해 드립니다. 픽 드랍 및 숙박 연결, 공항 픽업, 호텔 체크인, 카지노 이동, 귀가까지 모든 교통 연결을 책임집니다. 정킷룸 케어 및 프리 룸 서비스 제공, buy-in 금액에 따라 정킷룸 이용 시 서비스 프리 룸 제공, 유흥 nightlife, 차량 픽 드랍 등과 프라이버시 관리를 제가 같이 챙겨드립니다. 안전한 환전 및 역송 지원, 환전소보다 안전하고 우대한 환전과 안전한 역송으로 환전에 대한 불편함을 덜어드릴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한카지노는 단순한 카지노가 아닙니다. 하루 종일 머물며 게임도 즐기고 휴식도 즐기고 외식도 즐기고 모든 것이 한 공간 안에서 이뤄질 수 있는 완벽한 리조트형 카지노 여행지입니다. 정킷룸 이용 원하신다면 혹은 프리미엄 룸 배정이나 buy-in 금액 관련 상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온리나인 에이전시 에단에게 연락주세요. 최고의 혜택, 최고의 케어로 여러분의 카지노 여행을 완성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만족스러운 클락 여행, 에단이 책임지겠습니다.